꼰모씨는요, 우리 안에 사는 내면의 꼰대 플러스 엄마입니다. 늘 지적하고 늘 평가하고 늘 뭔가 부족하다고 잔소리를 해댑니다. 그걸 그렇게밖에 못해? 또 실패야? 이래서 넌 안 되는 거야.
큐티리치.
꼰모씨 오늘도 출근하셨나요? 이 영상 제목을 보고 아, 오늘도 또 저분 이야기구나 하신 분 손? <laughs> 어, 괜찮아요? 어, 그쵸? 자, 저도요. 이제는 그냥 출근부 안 찍고 사는 룸메라고 생각합니다. 꼰모씨 말이죠. 자, 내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말하는 그 목소리, 한때는 나의 의지라고 착각했던 존재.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딱 알죠. 그거 내가 나에게 하는 폭언이었다는 것을요. 오늘은요, 그 꼰모씨랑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<laughs> 아니죠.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꼰모씨는요, 우리 안에 사는 내면의 꼰대 플러스 엄마입니다. 늘 지적하고 늘 평가하고 늘 뭔가 부족하다고 잔소리를 해댑니다. 그걸 그렇게밖에 못해? 또 실패야? 이래서 넌 안 되는 거야. 그리고 이 목소리는 우리가 뭔가를 시작하려고 할 때마다 특히 더 시끄러워집니다. 그런데 무조건 이 목소리를 몰아내야 할까요? 사실 많은 자기개발 콘텐츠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그 부정적인 목소리를 없애야 합니다. 당신 안에 꼰모씨를 침묵시키세요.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그거 잘 안 돼요. 안 되잖아요. 그쵸? 해보셨죠? 오히려 더 시끄러워집니다. 어, 장난 아니죠? 왜냐하면 꼰모씨는 나를 지키기 위한 오래된 방어 기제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쵸? 특히 우리 엑스세대들은 더 그랬죠. 그 말을 듣고 자랐고 그 말로 살아왔고 그 말이 때론 나를 멈추게 해주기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없애는 게 아니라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엑스세대를 위한 꿀팁을 또 알아볼까요? 꼰모씨와 싸우는 삼 단계 전략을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이름을 붙인다. 그냥 꼰모씨를 내 생각이라고 남겨두지 마세요. 꼰모씨, 김부장, 사감쌤 이렇게 따로 이름을 붙이면 나와 꼰모씨 그 사이에 선이 생깁니다. 두 번째, 대화를 써보세요. 실제로 이렇게 적어보세요. 꼰모씨 땡땡. 자, 그걸 그렇게밖에 못해? 나 땡땡. 응, 오늘은 그렇게밖에 못했어. 꼰모씨 땡땡. 야, 이러, 너 이러다 또 포기하겠지? 나 땡땡. 그럼 내일 다시 시작하지 뭐. 자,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이 연습을 삼 일만 해보시면 정말로 마음이 가벼워집니다. 어, 꽤 효과적이에요. 한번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자, 삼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? 꼰모씨와의 대화를 쓴 다음 루틴을, 어, 한번 해보세요. 자존감은 말로 세워지지 않고 행동으로 세워지죠. 꼰모씨랑 싸운 다음에는 꼭 뭐라도 하나 나의 루틴을 만들어서 실천해보세요. 물 한 잔 마시기, 아니면 루틴 체크리스트 한 줄 쓰기, 걷기 오 분, 음, 어떠신가요? 꼰모씨는 계속 말하지만 실천은 나의 영역입니다. 그의 말과 똑같이 그냥 의기소침해서 방에 있을 것인지, 혹은 음, 그래도 나는 나가서 뭔가 할래. 그래도 나 뭔가 해볼래. 라고 행동하는 건 바로 나의 몫이죠. 자, 사실 꼰모씨는 어, 일 잘하던 옛날 부장님 느낌도 조금 나는데요. 뭐 혼내면서도 막 챙기고, 그쵸? 뒷담화 하다가도 간식 주고, 그래도 너 잘하라고 그러는 거야 라는 말로 뭐 마무리하고, 어, 좀, 그쵸? 애증의 관계랄까? 정년퇴직 절대 없는 그런 상사랑 같이 사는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정은 좀 많은 그런 타입인 거죠. 자, 어떠신가요? 우리는요, 그분이 떠나기 전까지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나만의 루틴을 지켜내야 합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X세대 실천 미션입니다. 오늘 하루 당신 머릿속에서 들렸던 가장 날카로운 꼰모씨 대사 한 줄만 적어보세요. 그 다음 그 대사에 대답해 주세요. 말로 해도 좋고 글로 써도 좋아요. 댓글로 남기셔도 좋고요. 그래서 뭐 그래도 난 살아있거든요. 내일은 물 두 잔 마시려고요. 어, 그리고 그 아래에 이렇게 써주세요. 아, 꼰모씨 해체 중. 자, 해시태그 오늘도 귀엽게실패. 어, 해시태그 어, 실천은내가한다. 자, 그 순간 당신은 자기회복 콘텐츠의 주인공이 됩니다. 꼰모씨는 없어지지 않습니다. 우리가 하는 건 그 목소리에 휘둘리지 않고 나만의 목소리를 조금씩 키우는 일이에요. 그리고 그 목소리를 누군가와 나눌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리더입니다. 누군가 당신을 따라 싶어졌을 테니까요, 이미. 그리고 오늘도 꼰모씨가 출근하셨다면 잘 오셨다고, 자, 부장님 어서 오세요 라고 이야기해 주세요. 우린 오늘도 귀엽게 실패하고 그 실패를 콘텐츠로 바꾸고 내일 다시 루틴을 꺼낼 거니까요. 자, 다음 콘텐츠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남겨주시고요. 자, X세대 당신의 귀여운 성공을 큐티리치가 응원합니다.